겨울방학이 다가왔습니다. 겨울방학 프로그램에 대해서 오늘 안내드리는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자, 엘스터디 학원에서도 이제 겨울방학 프로그램이 나와 있어요. 저희가 이제 다른 학원들과 다른 것은 저희가 2013년부터 이제 국제학교 준비만 이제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는 학원이고, 국제학교 준비 관련해서는 대한민국에서 최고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수치만으로는 저희보다 많이 보낸 학원이 있을까요? 라는 생각을 해봐요. 한 해 세인트 존스베리 아카데미에만 50명 넘게 보냈었으니까요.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이제 나가 있는 거죠. 이제 그런 노하우를 이제 저희가 갖고 있는 거예요. 국제학교 입학 관련된 시험에 대한 노하우, 그리고 이제 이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내용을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다른 학원들과는 이제 다르게 이제 그런 컨텐츠나 그런 자료들을 이제 강사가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학원에서 이제 갖고 있다 보니까 실제 어떠한 학생이 오더라도 저희가 이제 잘 소화할 수 있고, 선생님 변경 없이도 이제 변경을 하더라도 선생님이 바뀌더라도 계속 진보된 내용을 이제 서비스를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가르쳐 보다 보니까 이제 사실 학원들의 단점은 사실 그룹 수업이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한 반에 한 8명 정도 이제 수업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뭐 그 이상 들어간다고 그러면은 이제 그 학원은 이제 좀 더 문제가 있겠죠. 한 8명이 들어가게 되면은, 선생님은 잘 받아먹는 아이, 그러니까 선생님은 제일 잘 공부 잘한 학생, 그 학생에게 포커싱해서 수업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 학생에게 포커싱을 안 하고 좀 부족한 학생한테 포커싱해서 가르치는 순간 그 반에서 제일 공부 잘하는 학생이 그만둬요. 예, 나가기 때문에 그러면 우르르 무너지거든요. 모든 학원들은 이 논리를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서 8명의 학생을 가르친다 그러면은 그 반에서 제일 공부 잘하는 애에게 맞춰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학생들은 그냥 알아서 따라오는 거고, 가장 못하는 학생도 아, 내가 공부를 못해서 쟤보다 못해서 잘 못 알아듣는구나 라면서 이제 인정하면서 이제 흘러가는 거예요. 하지만 그 학생들에게는 이 수업 내용 자체가 그렇게 큰 도움되진 않죠. 자기에게 맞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사실. 그래서 저희가 강조하는 부분은 맞춤형 수업으로 진행돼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핵심적인 부분은 하루에 6교시 수업이 있는데 6교시 수업 중에 3분의 1에 대한 분량, 즉 2교시 수업을 1대1 tutoring을 넣었어요. 1대1 수업으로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3분의 1 분량을 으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3분의 1을 1대7 수업으로 진행해요. 한 반에 가장 많은 학생 수가 이제 7명이고요. 그리고 1대3 수업이 많이 진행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1대1 수업으로 이제 매일 학생들은 이제 수업을 하게 됩니다. 즉, 주 5일 수업으로 진행되는데요. 그 매일매일 저희가 vocab 트레이닝도 계속 해가면서 학생을 1대1로 공부를 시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학생은 진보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어린 학생이 이제 계속 1대1로 수업 듣는다 그러면은 뭐랄까 좀 지루하다라고 할까요? 지루할 수도 있고 그 반대인 학생들도 있지만 좀 그렇게 하루에 6시간, 7시간 할 수가 없거든요. 많이 힘들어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룹 수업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1대1 수업 2교시, 그리고 1대3 2교시, 그리고 1대7 2교시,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하면은 학생들이 굉장히 즐겁고 재밌게 이 8주간을 보낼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사이사이에 저희가 테스트를 넣어요. 그래서 점검을 하는 거죠. 이 학생이 어느 정도 성취도가 올라와 있는지, 또 어느 정도 성취도가 올라와 있는지 계속적으로 점검하고 매일매일 vocab 테스트를 하면서 학생들의 단어를 암기하는 훈련을 계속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해서 8주간을 보낸 학생은 학생 스스로가 이제 달라졌을 거예요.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제주국제학교들이 이제 1월에 이제 시험이 있고 또 지금도 막 시험을 보고 있지만은 저희가 3월에도 또 시험이 있거든요. 4월에도 있고, 그것을 이제 저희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우리 아이가 제주국제학교를 준비를 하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다. 하지만 학생이 이대로 공부시키면은 이게 궤도에 올라오지 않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궤도에 올리고자 이번 캠프를 마련한 겁니다. 캠프라는 것이 어디 몰려 있어서 거기에 이제 숙박까지 같이 하는 형태는 아니고요. 통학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저희가 있는 학원까지 학생을 이제 데려다 주고, 학생이 여기에서 이제 공부하고 식사 여기서 하면서 이렇게 이제 집으로 오후 늦은 시간에 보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안심할 수가 있고 또 학생의 실력을 올릴 수 있는 이런 때문에 반드시 꼭 잊지 마시고 오시는 게 좋고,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저희가 또 설명회도 있어요. 이 설명회도 있기 때문에 이 설명회 기간 동안에 부모님께서 참석해 주시면 제가 충분하게 안내해 드릴 거라 봅니다. 자, 대한민국에서 국제학교 준비를 제일 잘하는 곳 잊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